발에 갑자기 소리가 우렁쾅쾅 나고.
어, 이거 문제 있네?
네.
나가는 게 출수가 안 되는구나. 어, 여기 보인다.
어? T자다. 아닌가?
응, T자다.
오케이.
여기잖아.
예. 어?
갑자기 거기서 나오지.
예. 아, 흙이 많네.
와, 흙이네 다.
그거 그거 엄청 많은데 또 맥히겠는데.
씻겼잖아.
아, 그러네.
응, 씻겼어. 야, 나올 때 저기
어.
어? 어, 화장실 여기 있네요? 네. 여기가 정화조가 더 가깝네? 저 소제구를 왜 만들어놨지? 어, 여기 소제구가 두 개나 있네.
음흠.
아, 여기 막 변기 안 내려와서 휴지도 걸려있고 그러네.
어, 그러네.
어, 소제구에다가
발, 발라놨죠.
소제구를 만들어 놓은 이유가 있을 텐데.
글쎄요.
육십오, 백이면 저게 똥 소재고 같은데. 그럼 잠깐 들어볼게요. 물 한번 내려볼게요.
네. 발에 갑자기 소리가 우렁쾅쾅 나고. 저렇게 돼서 한참 있다 내려가요.
어, 정화조 한번 보자. 어.
어, 이거 문제 있네?
네.
나가는 게 출수가 안 되는구나.
구월 말인가 시월에 폈대요.
아, 엄청 깊은 데네. 어? 정화조에서 이쪽으로 나가는 배관이 뭔가 문제가 있거든요. 정화조가 차 있잖아요 지금. 근데 그 배관을 찾을 수가 있어야지. 이게 지금 나가는 배관을 찾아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찾을 수가 없잖아요. 어이구, 뭐야?
어이구야, 씨.
어, 깜짝이야.
네. 어, 여기 신계동? 네.
아, 너무 깊다.
네. 그치. 지하가 저기니까 파이프 대고 내시경 넣어봐야지 뭐.
일단 이건데. 네.
아니 이것 때문에 못 가고 있지.
나도 이게 출근을 못하고 있어. 수인이 자고 있어가지고.
있는데 뭐지? 어, 여기 보인다.
어, T자다. 아닌가?
응, T자다.
오케이.
여기잖아.
예.
그치, 위에도 나가는 거지, 있는 거지.
예.
여기 조금 이 이게 맞는지 똥이 그냥 차버리네. 벌써 들어왔네, 똥이.
새로 못 나왔어.
들어간 거지?
네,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네.
맞네?
네.
어우, 어우, 냄새. 물은 어때? 계속 나오네?
저 밑에서 나오, 계속 나오는데. 저, 어?
갑자기 거기서 나오지?
예.
와, 여기다.
물 멈췄다, 조금. 안 들어가요?
하고 들어갔다.
파고 들어가요? 잠깐만, 시관로 쪽에 한번 들어볼게요.
천천히 뺄게.
예, 아, 더 넣으면 위험할 것 같아요.
아, 딱 썩은 냄새가 엄청나네. 하면 안 되는데. 스텐 파이프 안에 흙이 들어갔나 봐.
아,
빼야 될 거야.
응. 뺄게. 어디 올렸더라?
아유, 다시 연결하기 쉽지 않은데. 이 안에 있잖아.
아.
노즐이요?
응.
이 안에 흙이 꽉 찼어.
아, 여기 흙이 꽉 차갖고. 흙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아니, 아니. 두들겨 빼면 돼.
오케이, 거기 맞다, 맞다.
드레싱 한번 보자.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한번 뽑아야 될지 모르겠다. 한번 가보자. 와, 흙이네, 다.
아, 흙이 많네.
그거, 그거 엄청 많은데 또 막히겠는데 또 막히는 거야.
그러니까 저희가 <laughs> 알아서 할게요.
예.
<laughs>
아, 근데 이게 저 흙이 얘 스템 파이프가 가리고 있어갖고 많이 못 나오나 보다.
음, 그런 것 같아.
흙이 왜 들어갔을까?
와, 배관이 망가졌던 얘기네. 아, 흙 나오지 마.
예, 흙 나오네.
왜 이렇게 흙이 많이 들어갔지? 오케이. 어디가 뭐 망가졌나? 그 시갈로네? 어?
어, 그러네.
시갈로네.
네.
그런데 안 빠지나? 오케이. 여기까지만.
예.
아, 아. 오케이. 조금 들어가고. 와, 그거 하나도 없어졌네.
네.
어? 완전 깨끗해졌네. 하나도 없죠?
예.
아니.
어떤 게?
하수구.
아, 여기가 약간 유량이, 여기가 울었네.
어, 하수구 없어 여기.
아니, 많이 눌리진 않는데 위에서 좀 깨져갖고 이렇게 돼 있네.
그거 깨진 거 아니에요 그거?
오케이. 여긴 시갈로. 여기 시갈로잖아. 시갈로 바로 앞에서 그렇게 됐네.
네.
여기. 여기네.
응. 찢겼잖아.
아, 그러네.
응, 찢겼어. 야.
하, 결국엔 공사를 해야 될 수도 있겠네.
응, 나중에.
예.
뭐 우에가 찢겨갖고 그나마 뭐 휴지 같은 거 안 들어가면은 괜찮겠지만 깨끗하게 되면.
한쪽이도 말이요.
네.